굴착기는 건설 현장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장비로서 토공 작업을 하는 장비입니다. 굴착기의 장비 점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굴착기는 타이어식 굴착기입니다. 먼저 붐 검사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붐을 쭉 뻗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버킷 낙하사고의 주요 원인은 안전핀 미체결, 퀵 커플러와 버킷의 이빨이 맞지 않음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붐과 버킷을 흔들어 보겠습니다. 붐과 버킷이 맞지 않을 경우는 이렇게 들어서 흔들었을 때 버킷이 탈락하거나 유동이 많아 흔들리게 됩니다. 이때는 정상적인 버킷으로 교체를 한 다음 작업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퀵 커플러의 안전핀 위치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퀵 커플러에는 여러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어느 부분이 퀵 커플러 히치가 걸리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먼저 버킷을 떼주시고 안전핀을 꽂아봅니다. 히치가 후퇴하면서 걸리는 위치에 안전핀이 꽂혀야 합니다. 이렇게 안전핀이 걸리는 것이 확인되면 양호합니다. 가끔 안전핀 보관구에 꽂아놓고 제대로 꽂았다고 우기는 기사님들이 계시기도 합니다. 보시는 사진처럼 안전핀 구멍에 빨간 라카를 칠하게 되면 현장 관계자 누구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버킷 외관 검사를 합니다. 전체적으로 마모, 변형, 균열 등이 없어야 합니다. 흙에 가려서 잘 안 보입니다만 많이 사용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균열이 많이 발생합니다. 균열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 안전핀 빨간 리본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정 변경에 따라 굴착기도 양중이 가능합니다. 그 첫 번째 조건으로 이렇게 훅이 퀵 커플러나 버킷에 부착되어 제조되어 나온 것은 이렇게 용접선이 안 보입니다. 버킷 등에 훅이 부착되어 제조된 경우에는 양중이 가능하며 제조 후 현장에서 훅을 부착한 것은 사용이 불가합니다. 이 부분은 훅 해지 방지 장치입니다. 어떻게든 훅 해지 방지 장치가 이 형태든 볼트 형태든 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유압호스는 전혀 누유가 없어야 하고 외관상 훼손이 없어야 합니다. 붐은 이러한 부분 등의 균열, 변형 등이 없어야 합니다.
이 부분이 굽은 형태로서 균열 등이 제일 많이 발생하는 부분입니다. 육안으로 전반적인 균열, 휨, 변형 등의 상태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유압배관과 호스 등의 외형과 누유 등에 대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가서 균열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핀 조인트 부분, 핀과 연결된 이러한 판들과 이 안쪽의 부분이 균열이 많이 발생합니다. 붐도 마찬가지로 핀 조인트 부분이 균열이 많이 발생하니 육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시 이 부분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붐을 뻗어서 유압유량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압유량이 모자라면 유압유에 공기가 혼입되어 처음에는 실린더를 밀어서 붐을 밀어내나 버킷을 교체하거나 수리할 때 실린더 내 공기가 빠지면서 붐이 내려앉아 운전자 또는 수리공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여기가 유압유 통이기 때문에 유압유 게이지는 이쪽 측면이라든지 이 주변에 있습니다. 이 장비는 여기를 열어보면 이 내부에 유압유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유압유 게이지입니다. 어허이, 이 장비는 유압유가 모자라네요. 빨간 줄이 두 줄이 있는데 상한과 하한입니다. 그 범위에 있지 않더라도 유압유가 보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유압유가 보이지 않으면 보일 때까지 보충을 해주시면 됩니다. 굴착기 후미를 보시면 먼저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초록색 번호판입니다. 초록색 번호판은 개인 차량으로 등록되어 건설 현장에서 작업을 할 수 없습니다. 불법 영업행위에 해당되어서 차주에게 과태료가 나옵니다. 황색 번호판이 영업용 차량이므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반 경내 접근 금지 잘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후부 반사지가 있는데 약간 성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작업반 경내 접근 금지 표지를 반사지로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협착 방지봉 좋고요. 그리고 램프 검사, 브레이크, 후진, 깜빡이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이 여기 후방 카메라입니다. 실제적으로 운전실에서 모니터 작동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운전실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실의 후방 카메라 보입니다. 이게 후방, 이게 측면입니다. 보시는 것이 quick coupler 해지를 위한 릴리즈 버튼입니다. 빨간 버튼을 누르고 검은 버튼을 눌러야 quick coupler가 해지되는 이중 안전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버튼을 같이 눌러야 quick coupler가 풀립니다. 안전 레버는 작업 시에 올려서 작업을 하고 작업을 하지 않을 때는 내립니다.
내려서 레버를 움직여 보십시오.
보시는 바와 같이 안전 레버를 내리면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자, 논다. 올려서,
레버를 올리면 굴착기 붐이 작동됩니다.
자, 오케이. 됐습니다.
백미러가 좌우에 모두 정상적으로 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타이어 확인하겠습니다. 이 타이어는 외면상 좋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교체 주기에 도래하였습니다. 트레드 홈은 조금 남아있는데 많이 훼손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볼트 역시 풀림 검사 두드려서 확인합니다. 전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기어 감속기이므로 이 부분에 누유가 발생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와서 이 차체 균열, 변형 확인하면 됩니다. 이 타이어 절상이 보입니다. 교체 주기에 도래한 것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하부 차체를 전반적으로 둘러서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작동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좌우로 360도 회전해서 이상소음, 이상진동 확인합니다. 만일 이상소음과 진동이 있다면 턴테이블 베어링에 문제가 있으므로 작업을 금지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전후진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합니다. 후진 시 이렇게 알람이 울려서 정상입니다. 그러나 본 차량은 후진 램프가 들어오지 않으니 수리하여 주시면 됩니다.